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 최대 LNG 생산업체 셰니어 에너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LNG 수출의 절반을 담당하는 핵심 기업으로 현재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셰니어 에너지는 이천십육 년 미국 본토 최초의 LNG 수출 프로젝트인 서빈 패스를 통해 LNG 수출을 시작한 기업입니다. 현재는 서빈 패스와 코퍼스 크리스티 두 개의 대형 터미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체 생산 능력은 연간 사십오 엠엠티피에이로 미국 전체 LNG 생산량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셰니어 에너지는 천연가스를 구입해 액화한 후 이를 고객사에 운송 및 판매하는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셰니어에너지 LNG 판매 가격은 미국 헨리허브 에이치에이치 가격의 백십오 퍼센트를 곱한 후 액화 비용 등을 더하는 방식으로 산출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셰니어 에너지는 조정 EBITDA 십오 점 팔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는 전년 대비 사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코퍼스 크리스티 스테이지 삼 증설 프로젝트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CCL 스테이지 삼의 완공률은 칠십칠 점 이 퍼센트에 달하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Train 일에서 첫 LNG 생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는 본격적인 수송이 개시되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까지 일곱 개의 train이 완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셰니어 에너지는 글로벌 LNG 공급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LNG 산업은 정치적 요인과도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에너지 dominance 정책을 강조하며 미국의 화석연료 수출 확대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였죠. 최근 바이든 행정부에서 중단했던 LNG 수출 프로젝트가 일부 승인된 것도 이러한 정책 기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또한 화석연료에서 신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엘엔지는 중요한 브릿지 에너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글로벌 LNG 공급량은 미국과 카타르를 중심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 엠티피에이 이상 증가할 전망이며 수요는 아시아를 중심으로 이천사십 년까지 현재 대비 약 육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를 포함해 LNG 산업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보이며 이에 따라 셰니어 에너지도 지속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Train 팔, 구의 FID 최종 투자 결정을 마무리하고 장기적으로는 서빈 패스에서도 생산 능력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셰니어 에너지는 미국 LNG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글로벌 에너지 수요 증가와 정책적 지원 속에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앞으로도 셰니어 에너지가 어떻게 시장을 선도해 나갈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빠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